이번 시간에는 안감이 있는 기본 에코백 만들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저는 미키마우스 커트지 원단을 사용하여 작업하였는데요. 커트지는 이미지가 있는 원단이기 때문에 재단 시 원단의 겉에서 이미지를 보면서 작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먼저 겉감을 재단하겠습니다. 안내드린 도안은 시접이 포함된 도안으로 그대로 그려 재단하면 되겠습니다. 원하는 사이즈가 있다면 원하는 사이즈에서 시접 일 센티미터를 추가하여 재단하기 바랍니다. 안감 역시 겉감과 동일한 사이즈로 두 장을 재단합니다. 커트지가 아니라면 원단 두 장을 겹쳐 놓은 상태에서 바로 재단하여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끈 두 장이 필요한데요. 끈은 빳빳하게 하기 위해서 실크 심지를 부착하였습니다. 원단이 얇다면 심지를 부착하는 걸 추천하겠습니다. 끈에 심지를 부착하였다면 끈을 먼저 반으로 접어 다려주고요. 두꺼운 도화지에 끈 완성폭 사이즈인 삼 센티미터를 자른 다음 영상과 같이 시접을 접어서 다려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끈을 반으로 접어 완성선끼리 깔끔하게 다시 다려주면 되겠습니다. 이제 끝 스티치로 봉제를 하도록 합니다. 끝 스티치는 약 영 점 이 센티미터의 폭으로 작업하기 바랍니다. 끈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겉감 몸판에 끈 위치를 잡은 다음 임시 고정을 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겉감 몸판의 겉과 안감 몸판의 겉을 맞대고 입구 부분을 봉제해주세요. 그런 다음 시접을 모두 안감 방향으로 넘긴 다음 영 점 이 센티미터의 폭으로 누름 상침을 하도록 합니다. 안감이 위로 올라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다른 한 장의 몸판도 이와 동일한 방법으로 작업하도록 합니다. 이제 이 두 장을 합봉하겠습니다. 겉과 겉을 맞댄 다음 안감 쪽에서 창구멍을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은 다음 나머지 부분을 봉제하도록 합니다.
창구멍으로 원단을 뒤집어서 겉이 보이도록 하고요. 창구멍은 손바느질인 공그르기로 마무리하도록 합니다. 공그르기 하는 방법은 위 우측 아이를 눌러주기 바랍니다. 안감을 겉감의 안에 넣어주니 양면으로 사용 가능한 에코백이 완성되었습니다. 입구 부분을 단단하게 하고 싶다면 입구 부분에 스티치를 넣어주도록 합니다. 저는 스티치가 들어가지 않고 안감 쪽에만 누름상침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